지금 가장 바쁘신 분이 국회의원님들이십니다. 아직도 이병 의원님, 조오섭 의원님, 이영민 의원님, 윤영덕 의원님, 강인미 의원, 이렇게 네 의원님이 계시는데 너무너무 바빠. 저도 사실은 지금 10시부터 치평동 성당에서 미사가 시작돼서 거기를 참여하려고 하다가 교육감님이 저기 멀리 광산 끝에까지 가시나 해서 먼저 하라겠다가 늦어버렸네요. 감사합니다. 바쁘신 우리 국회의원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저출생 문제하고 유보통합 문제에 대한 고민의 이 시간이 오늘은 많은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공감하고요. 이정선 교육감님 말씀처럼 시집 갈 때, 장가 갈 때 가더라도 가기까지 혼수 잘 장만하고 또 가서 어떻게 잘 살 건가 계획도 잘 세우고 갈 때까지 우리 광주시가 5개국과 함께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게요.